소란스러워지지 않도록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질문이 있습니까? 이리 줘. 괜찮아요? 학생들, 친구한테 이러면 안 되죠? 친구 아닌데요. 아, 저기... 학생? 왜요? 음, 저는 이 비행기를 조종할 윙스에어 부기장 한 다진입니다. 아, 비행기 운전수... <laughs> 그래서요, 음, 우리 친구 괴롭히지 말고 자리에 앉을까요? 우리가 괴롭히는 거 봤어요? 요 얼굴 이쁘면 마음도 이뻐야죠. <laughs> 이거 얼마짜린 줄 알아요? 친구한테 먼저 사과부터 할까? 남의 일에 나서지 마요. 재수 없으니까. 나가더 재수 없어. <웃음> <웃음> 나이 땐 누구나 저런 법이에요. 쓸데없이 나를 서있죠. 저 말씀이십니까? <laughs> 인사하네? 안녕하십니까 인사 똑바로 해 안녕하십니까 기장님 기장님도 저한테 똑바로 사과하십시오 제 승무원 등록증 뺏어가셔서 비행 못하게 한 거요 그리고 제 개인적인 일에 상관하시는 거 그거 굉장히 불쾌합니다 사과하십시오 같이 비행하기 싫어서 하는 건데 그게 사과할 일인가? 아, 저도 기장님하고 비행하기 정말로 좋지만 또 싫습니다. 먹고 살려고 하는 거거든요. 앞으로 제 일에는 뭐 신경을 좀 꺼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신경 쓴적 없다. 250명 손님 탑승 완료하였습니다. 이르카가 요청해. 맞아 인천 타워 is Wing C 323 Ready for departure. 라젤 윙스테어 323 윙스테어 340 에스 10 런웨이 33 런웨이 33 왼쪽 라젤 윙스테어 323 클리어 4 테이크업 런웨이 33 왼쪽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오른쪽입니다 다시 확인해 인천 타워 윙스테어 323 Kampong, right turn. Roger, wing stair, 3-2-3. Affirmative, clear for takeoff, runway 3